고봉숙 역할을 맡은 임세미 씨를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자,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임세미 씨 어서 오십시오. 네, 앞쪽에 거기 서시면 됩니다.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으로 천천히 바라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번에 임세미 씨가 맡은 고봉숙은 사기꾼 공수창의 사업자 파트너이자 매 순간 그를 향해 청혼하는 당차고 독특한 매력의 캐릭터입니다. 특히 공수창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가 그의 든든한 조력자로 드라마의 활력소 역할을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큰 관심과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아주 우아하게 입고 오셨네요. 특히나 이 목폴라 느낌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예. <laughs> 예, 아름다운 임세미 씨를 예쁘게 찍어주시길 부탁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임세미 씨 잠시 무대 안에서 기다려주시고요. 금방 다시 또 한번 모시겠습니다. 자, 다음은 미워할래야 미워할 수 없는 사기꾼 공수창 역할의 김선호 씨를 소개합니다. 네, 선호 씨 어서 오십시오. 역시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으로 찬찬히 그리고 충분히 바라봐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선호 씨가 맡은 공수창은 자석처럼 사람을 끌어당기는 마성의 매력의 소유자이자 조각 같은 외모는 물론 매너와 센스, 저런 표정 연기, 유머 감각까지 두루 갖춘 인물입니다. 이번 작품에서 차동탁, 즉 조정석 씨에게 빙의되는 아이러니한 상황에 처하게 되는데요. 내 몸 아닌 내 몸처럼 특별한 공조수사를 함께 펼친다고 하는데 역시 기대가 됩니다. 2017년 한루키 김선호 씨가 투캅스에서 어떤 도약을 선보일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김선호 씨 그대로 계시고요. 다시 임세미 씨 모시고 두 분 함께 two shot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그게 재미를 더할 두 분입니다. 고봉숙과 공수창의 two shot 사진 촬영 진행합니다. 두 분 시선 맞추셔가지고요. 예, 그 자세 좋습니다. 자, 왼쪽부터 바라봐 주세요. 네, 여유 있는 리드. 김선호 씨의 리더십이 돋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반주도 아주 예쁘게 끼고 오셨네요. <laughs> 예, 아, 맞습니다. 예. 손이 되게 크시네요. 예. 자, 이번에 오른쪽 바라봐 주십시오. 자, 임세미 씨와 김선호 씨를 만나보았습니다. 자, 두 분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무대 위 떠나셔가지고요. 대기실에서 잠시 기다려주시고요. 다음은 뼛속까지 까칠한 사회부 기자 송지안 역할의 이혜리 씨를 소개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혜리 씨. 네, 여기 예, 거기 서시면 됩니다. 역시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으로 바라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번에 이혜리 씨가 맡은 송지아는 소탈하다 못해 털털함의 끝을 달리는 보도국 사회부 기자이자 흔한 백 하나 없이 악착같이 달려온 열정적인 캐릭터입니다. 특히 이번 작품에서는 차동탁과 공수창 두 사람과 얽히고 설켜가며 그녀만의 걸 크러쉬 매력을 발산한다고 하네요. 네, 네, 오늘도 아주 소탈한 느낌의 아름다운 또 원피스를 입고 오셨네요. 네. 예, 허리가 잘록한 예, 이혜리 씨입니다. <laughs> 예. <laughs> 예쁘게 담아주십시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연기 대상이라고 생각하셨나 봐요. 지금 약간 예, 예쁘게 하라 그래서 그렇게 했다고 항변하였습니다. 자, 다음은 차동창 역할의 조정석 씨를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자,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조정석 씨 약간 뒤에 서시겠어요? 예, 앞으로 가고 싶은 마음 이해합니다만, 자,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으로 충분히 찬찬히 바라봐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정한 매력남이죠. 변신의 귀재입니다. 강력반 형사 차동탁과 그의 몸에 빙의된 공수창으로 이번에 1인 2역 맡았는데요. 조정석 씨는 정의감으로 똘똘 뭉친 형사이자 칼도 맨손으로 받아내는 상남자 차동탁과 뺀질의 규범이자 돈은 물론 마음까지 훔치는 천상 사기꾼 공수창으로 극과 극의 캐릭터를 동시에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두 남자를 오가며 완벽한 싱크로율을 보여줄 그에게 주목하셔도 좋습니다. 오늘 아주 심플하지만 강렬한 의상을 입고 오셨습니다. 네, 너무나 멋있습니다. 자, 조정석 씨 자리에 계신 상태에서요. 이번에는 한 몸을 공유한 두 남자의 브로맨스를 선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김선호 씨 무대 위로 모실게요. 두 분이 왔다 갔다 하시는 거예요, 이제. 그죠? 빙의가 되고 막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예, 역시 두 분 함께 시선 맞추셔서요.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으로 바라봐 주십시오. 참 재밌습니다. 형사와 사기꾼의 공존, 두 사람의 공조 수사가 기대됩니다. 뭐 이 정도면 괜찮아? 야, 이런 표정이었습니다. 예, 김선호 씨 고생하셨습니다. 먼저 들어가 계시고요. 예, 자, 이번에는 이혜리 씨 다시 모셔서 두 분의 two shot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크크크크 하면서 들어오셨습니다. <laughs> 두 분 함께 시선 맞춰주시고요. 자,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으로 바라봐 주십시오.
투깝스의 남녀 주인공입니다. 차동탁, 송지안의 two shot 사진 촬영 진행하고 있습니다. 보기만 해도 미소가 나옵니다. 예. 참 기분 좋게 만드는 두 사람이죠. 이 두 사람이 극중에서 어떤 매력을 선보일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하이파이브도 나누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김선호 씨까지 모시고 3샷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예, 왔다 갔다 다리 아프시죠? 괜찮습니다. 다 그렇게 해야 또 잘 되는 거니까요. 좋습니다. 자, 세 분 시선 함께 맞추셨어요? 예, 예. 다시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으로 바라봐 주십시오. 조정석 씨가 리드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차동탁, 송지안, 그리고 공수창입니다. 독특하고도 묘한 연결고리가 있는데요. 이 세 사람이 펼쳐갈 투깝스의 스토리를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임세미 씨까지 모시고 네 분 사진 촬영 함께 하겠습니다. 네, 임세미 씨가 가운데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자, 네 분 함께 시선 맞추셔서 자, 조정석 씨의 리드하에 왼쪽, 가운데, 오른쪽 바라보겠습니다. 오늘의 리더 조정석 씨입니다. 아, 이렇게 네 분 함께 자리에 해보시니까 빛이 납니다. 빛이 나. 예. 자, 이번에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네, 하트가 발사되었습니다. 투깝스니까 two로 갈까요? 야, 예. 8개의 손가락이 여러분을 향해 있습니다. 예. 그 포즈를요, 왼쪽에 계신 분들에게도 한번 해주시겠어요? 예. 하나, 둘, 셋, 투깝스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번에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 같은 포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네, 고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앞에 앉아 계신 오현종 감독님 그리고 변상순 작가님까지 무대 위로 모시고요. 여섯 분 함께 여기 나와 계시네요. 예, 들어오십시오. 여러분께 오현정 감독님과 변상순 작가님을 소개합니다. 이 두 분이 있었기에 투깝스가 가능하였습니다. 네, 가운데에 모셔서 네, 남자 배우와 여자 배우 사이에서 사진 촬영을 하겠습니다. 자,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아까처럼 투깝스 한번 더 할까요? Two 한번 더 할까요? 예, 여섯 분. 12개의 손가락입니다. 투깝스. 자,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투깝스.
자, 마지막 사진 촬영입니다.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투깝스. 아, 이것도 좋네. 손등 버전이요. 예, 좋습니다. 투깝스. 네, 고맙습니다. 오랜 시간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앞쪽에 계단 통해서 내려가셔가지고요. 앉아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친절하게 이름표를 붙여놓았습니다. 계단이 꽤 높으니까요. 조심해서 내려가십시오. 큰일 납니다.